쎈 오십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이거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문제인데요. 일단 이거는 좀 쉽게 생각해, 쉽게, 쉽게. 그냥 쉽게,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진짜 쉽게 풀리니까 어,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좀 쉽게 생각해, 쉽게. 쉽게. 봐봐. 여기 세제곱근 삼 루트 이. 세제곱근 삼 루트 이. 루트 이, 세제곱근 삼. 세제곱근 삼, 루트 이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에이비씨를 쳐다보더라도 요놈과 요놈으로 이루어졌다고. 즉 무슨 얘기냐면 먼저 세제곱근 삼하고 루트 이로 A, B, C, D는 이루어져 있어. 그러면 먼저 이 두 놈의 한번 대소관계를 한번 파악해보자. 그럼 얘는 분수지수 바꾸면 얘는 삼의 삼분의 일, 말이 안 나와. 얘는 이의 이분의 일이니까 어차피 얘를 거듭 제곱하더라도 삼하고 이의 최소공배수가 얼마야? 육이지? 그럼 육을 곱하더라도 대소관계는 안 바뀐다고. 그럼 얘는 삼의 이거 삼분의 일이다 이거. 음. 얘는 삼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구, 구, 팔이니까 얘가 더 큰 건 자명하지? 고로 왼쪽 게 오른쪽 거보다 큰 건 자명해. 즉 세제곱근 삼이 루트 이보다 큰 건 자명해. 그치? 자명하지, 그치? 근데 봐봐. 일단은 A, B, C, D가 있는데 A하고 B는 여기 더해져 있지, 그치? 이거 둘 다 양수란 말이야, 양수. 당연히 양수지. 아, 세 번 곱해서 삼 되고 두 번 곱해서 이 되는 숫자인데 둘 다 양수인 건 자명하잖아, 그치? 자명하지? 자명하지, 그치? 근데 A는 더해져 있고 B도 더해져 있는데 C, D는 빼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씨디 값이 작아진다는 직감적으로 느끼지 않아? 작다는 걸 직감적으로 느끼지 않아? 아, 작겠지. 아, 더한 놈이 크겠지. 뺀 놈이 작아지겠지. 즉, 얘는 일부 리그야, A, B는. 얘는 하부리그야, 하부리그. 얘네들은 작을 수밖에 없어. 뺐잖아, 지금 봐봐. 얘는 더했고, 얘는 양수인 놈을 더했고, 얘는 뺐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A하고 B는 일부 리그, 큰 놈들이고, C하고 D는 하부리그, 이부 리그? 그치? 얘는 작은 놈들이 될 거야. 그치? 아니야? 풀어볼게. 봐봐. 일단 빼보자. A에서 B를 한번 빼볼게요.
뺀다 가면 얘에서 L 빼는 거지, 그치? 빼면은 얘에서 L 빼면 바로 뺄게. 여기 두 개, 한 개니까 얘는 세제곱근 삼 될 거고, 또 얘에서 L 빼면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란 말이야. 그러면 분명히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거 내가 보여줬지? 그럼 얘는 뭐야? 양수니까 빼서 양수이면 왼쪽 게 오른쪽 거보다 크지? 따라서 A가 B보다 큰 건 자명하지. 이건 일 부 리그, 큰 놈들. 그러면 이 부 리그, 작은 놈들 한번 빼볼까? 그러면 C에서 D를 빼보자. 자, 얘에서 L 뺀 거야. 그러면 요 놈에서 요 놈 빼면 삼 빼기 빼기니까 오 루트 이가 될 거고, 또 얘에서 L 빼면 마이너스 빼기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 세제곱근 삼이 되겠지. 그럼 얘를 오로 한번 묶어주자. 그러면 루트 이 빼기 세제곱근 삼인데 작은 놈에서 큰 놈을 뺀 거지? 얘가 더 크잖아. 그럼 얘는 뭐야? 음수가 되겠지. 그치? 아이, 더 큰 놈을 뺐으니까 음수 되겠지. 그치? 음수에다 양수 곱해도 음수인 건 자명하잖아. 즉 빼서 음수니까 오른쪽 D가 더 크겠지. 그치? 근데 솔직히 더 이상 해볼 필요 없어. 어차피 어, A가 제일 크고 C가 제일 작어. 그래도 한번 확인 사살 차원에서 B하고 D의 대소관계도 한번 비교해 볼게. 물론 난 실전에서는 안 할 것 같아. 근데 해볼게. 자, B 빼기 D도 한번 해볼게요. 확인 사살 차원에서 확인 사살. 말이 안 나와. 아유, 수업을 오늘 너무 많이 했더니 말이 안 나온다. 말이. 죽기 살기로 했더니 봐봐. B 빼기 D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빼면 봐봐. 이 빼기 빼기니까 얘는 얼마 되겠어? 사 루트 이가 될 거고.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는 거죠. 그죠? 맞지? 얘에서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두 배의 얘가 된단 말이야. 이해되시겠죠? 그쵸? 그러면 요 놈을 이로 묶어주면 이 루트 이 빼기 세제곱근 삼인데 어차피 얘가 더 클 거라고 얘보다는. 왜 그러냐면 야, 이걸 두 배 한 건데, 그치? 요걸 두 배 하면은 얘보다는 얘가 더 클 수밖에 없어. 왜 그러냐고? 아이, 그렇겠지. 야, 여기다가 만약에 봐봐라. 이걸 또 계산할 수 없는데 봐봐. 이 이 루트 이가 얘보다는 클 수밖에 없겠지. 보여줘? 진짜? 아유, 왜 그러냐면 이 세제곱근 삼은요, 기껏 해봤자 일, 이도 안 됩니다, 실제. 왜? 세 번 곱해 삼 되기 때문에 이보다 작은 숫자라고 얘는. 근데 이 루트 이는 루트 팔이기 때문에 이보다 크다고 실제로. 그러니까 얘네들은 비교해보지 않아도 이 세제곱근 사는 세제곱근 삼은 세 번 곱해서 이 되는 수기 때문에, 아 미안, 세 번 곱해서 삼 되는 수기 때문에 이건 이보다 작어. 뭐 굳이, 굳이 구해보지 않더라도 얘는 이 루트 이, 루트 팔이기 때문에 이보다 크다고. 그러니까 얘에서 일 뺀 거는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. 고로 빼서 양수니까 B가 D보다 크단 말이야. 결국 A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 B가 두 번째로 크고, 그 다음에 D가 세 번째로 크고, C가 꼴이잖아. 그치? 이건 자명하지. 그지? 그러면 제일 큰 A하고 제일 작은 C를 더하는 거지. 그럼 얘랑 얘를 더하는 거니까 얘네 둘이 날라가지. 그치? 그러면 요놈 둘이 더한 거니까 삼 루트 더하기 루트 이니까 답은 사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지. 그치? 그지? 음.